네, 지금까지 이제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고 그리고 복음을 변증하고 이제 성령을 쫓아 살아라에 대해서 권면했던 바울이 이제 편지를 마무리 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먼저 편지를 마무리 지으면서 바울이 하는 말은 내가 직접 큰 글자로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한 이제 바울의 마음이 간절했다는 것을 넌지시 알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이 거짓 복음에 빠져서 미혹되고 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곧바로 바울이 붓을 들고 혹은 펜을 들고 이 서신을 기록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울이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지금 갈라디아 교회를 유혹하고 있는 거짓 교사들의 진짜 목적이 무엇인지 이제 말하기 시작합니다. 거짓 교사들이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와서 그들을 미혹하고 있는 것에는 크게 두 가지 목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먼저 12절의 첫 번째 목적이 나옵니다. 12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 뿐이라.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접근해서 미혹한 첫 번째 목적은 이제 박해를 피하게 하기 위함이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당시 유대인들은 기독교를 핍박의 대상으로 여겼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를 믿는 기독교인들을 제거 대상, 이단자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열심히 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경우는 민족의 배신자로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읽으시면 항상 발견하셨겠지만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특정 도시로 이동하면 그냥 여지없이 항상 유대인들이 쫓아와서 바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 핍박을 받고 또 피해서 다른 곳으로 가면 또 유대인들이 쫓아와서 바울을 죽이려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기독교인들은 제거 대상이었고 예수의 복음을 믿고 있는 기독교는 핍박의 대상이었던 겁니다. 근데 이제 이 당시 정황이 어땠냐면 갈라디아 교인들 역시 바울이 가르쳐준 참된 복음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유대인들의 핍박을 이들도 받고 있었다라고 추측이 됩니다. 이게 억지가 아닌 것은 갈라디아서 3장 4절, 예전에 봤던 3장 4절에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풀어서 얘기하면 너희가 예수 믿어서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지금까지 했던 그 고생이 헛된 고생이었느냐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넌지시 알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이 당시에 핍박을 받고 있었구나, 유대인들의 핍박을 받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넌지시 알게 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핍박을 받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유대인들의 박해를 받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였냐면 할례를 받는 거였습니다.
유대인이 되었다라는 상징인 할례를 받고 율법 준수를 하면 유대인들은 더 이상 그들을 핍박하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면 되냐면, 원래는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그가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전부입니다 라고 말하는 종교이지만 유대인들 앞에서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예수님도 믿어야 되는 게 맞지만 할례 받고 율법까지 지켜야 됩니다 라고 말을 하면 유대인들은 핍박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게 거짓 교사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가르쳤던 핵심입니다. 예수 믿는 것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 할례 받고 율법을 지키라. 예수 믿기 전에 따라야 되는 절차가 있다. 할례 받고 율법을 지켜서 먼저 유대인이 되라. 그러니까 이 거짓 교사들의 이 말을 그대로 따르면 핍박을 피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냥 참된 진리를 버리고 핍박을 그냥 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안 그래도 갈라디아 교인들이 참된 복음을 지키느라 핍박을 받느라 괴로웠을 텐데 무언가 이 거짓 교사들은 그럴싸한 말로 피할 길을 알려주는 그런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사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버리게 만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다 아시겠지만 잔인한 핍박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역사뿐만 아니라 중세 또 종교개혁 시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는 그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이 피를 흘리고 죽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런 이제 핍박은 없죠. 우리가 뭐 예수 믿는다고 해서 누군가가 우리를 뭐 칼로 찔러 죽인다든가 잡아가서 뭐 목을 치던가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근데 그런 건 있습니다. 뭔 있냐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준다라고 말하면 지금 같은 시대에는 꽉 막힌 사람으로 여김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 아시다시피 지금 시대는 정답이 있다, 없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가 말하는 것도 정답이고 내가 말하는 것도 정답이다. 너도 맞고 나도 맞다. 정확한 정답이라는 것은 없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받을 수 있는 정답이다라고 얘기하면 지금 시대에 있어서는 뒤떨어진 사람이라고 평가받습니다. 다원주의 시대 속에서 너는 참 꽉 막힌 사람이다라고 그런 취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의 어떤 조롱과 비아냥이 두려워서 예수만이 구원의 유일한 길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주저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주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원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지키는 자들은 자연스럽게 핍박과 조롱과 비아냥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게 이질적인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생각하기로는 그렇게 복음을 수호하기 위해서 조롱과 손가락질을 감당하는 사람이야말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채우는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또 하나의 목적을 얘기합니다. 거짓 교사들이 침투한 또 하나의 목적, 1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래서 두 번째 목적이 나오는데 그건 뭐였냐면 갈라디아 교인들을 내세워서 자기 자랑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좀 더 바꿔서 얘기하면 그들이 너희에게 할례를 행하게 했다라는 사실을 자랑하기 위해서 너희한테 침투한 거다. 좀 더 바꿔서 얘기하면 가능한 많은 사람한테 할례를 받게 해서 자신들의 교세, 자신들의 세력을 자랑하고 싶었기 때문이다라는 말이랑 같습니다. 그들은 가능한 한 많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꾀어서 할례를 받게 하고 싶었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자들이다라는 사실을 자랑하고 싶어 했습니다. 크기와 숫자와 규모로 자기를 자랑하고 싶어 했던 겁니다. 그 거짓 교사들이. 그들의 마음속에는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자랑이 가득했었습니다. 규모, 명예, 다른 사람들로부터 받는 인정에 대한 욕구가 그들에게 굉장히 컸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욕심이 이들에게 컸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역시 교회 역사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버리게 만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세상의 유혹을 버리지 못해서 복음을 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세상 자랑을 버리지 못해서 복음을 믿는다곤 하지만 사실 믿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로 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지금 같은 시대는 그런 유혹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어떤 세상 자랑이나 세상의 안위 때문에 복음을 버리거나 타협하기 참 쉬운 세대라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2000년 교회 역사는 교회가 어떤 사람의 숫자나 건물의 크기나 세상 명예를 추구할 때 여지없이 타락했다라는 것을 항상 보여줬습니다. 특히 교회가 정치와 결탁하기 시작하고 권세를 잡기 시작했을 때 교회는 급속도로 무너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역사가 보여주었습니다. 교회가 큰 건물에 매달리고 규모에 매달리기 시작할 때, 혹은 몇몇의 소수의 성직자들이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살아갈 때 교회는 급속도로 타락했음을 교회 역사는 항상 보여줬습니다. 그 소수의 성직자들이 자신들의 명예를 위해 타락의 길을 걸었고 참된 진리를 버렸고 교회에는 참된 복음이 사라졌고 교인들은 무지 속에 살다가 지옥에 떨어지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이 교회 역사 속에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거짓 교사들이 하는 행동이 딱 그거였다는 겁니다. 교세를 자랑하고 싶어 했고 규모를 자랑하고 싶어 했고 우리가 이 정도의 세력을 거느린 영향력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싶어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태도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과연 이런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이유는 뭔가? 예수를 믿음으로 받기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많이 갖는 것을 원하는가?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높이 오르는 것을 원하는가? 안 믿는 사람보다 안락한 삶을 원하는가? 근데 저는 질문하고 싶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러한 사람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자리는 어디에 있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현실의 안락과 만족만 추구하는 사람한테, 눈에 보이는 이 썩어질 세상에서의 안락과 만족과 자랑을 추구하는 사람한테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가 어떻게 있을 수 있는가에 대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좀 더 피부로 느끼는 것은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되다 보니까 이제 집 구하는 문제에 대해서 좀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집 구하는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좀 더 이제 뭐 안락한 집, 좋은 집을 생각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더 안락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더 평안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남부럽지 않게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어져 가면서 뭐라 해야 될까요? 영적인 시선이 어두워지는 느낌? 확실히 제 눈이 하늘을 안 보고 계속 땅을 보고 있다는 느낌이 그냥 바로 들었습니다. 천국이 기다려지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현실의 안락과 만족에 대해서 안주하려는 마음이 드니까 하늘이 보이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고민 많이 하는 사람 치고, 그러니까 현실에 집착하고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를 집착하는 그리스도인이 뭐라 해야 될까요? 정말 오, 저 사람은 진짜 예수 사랑하는 사람이네 라고 보여주기 힘듭니다. 오히려 제가 관찰하기로는 못 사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인데 좀 가난하고 힘겹게 사는 사람들이 진짜 천국 소망 바라보고 사는 건 많이 봤어도 뭔가 현실에 안주하고 여기서 만족을 누리려고 애쓰는 사람한테서 저는 십자가의 복음이 빛나는 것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사실 예수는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영광스러운 구세주라기보다는 그냥 내 삶을 풍요롭게 해줄 램프의 진해에 불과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거짓 교사들은 세상의 것들로 자기들을 치장하길 원했고 세상의 것들로 자기들을 자랑하고 싶어 했습니다. 세상 명예 자랑하고 싶어 했고 규모 자랑하고 싶어 했고 세력을 자랑하고 싶어 했습니다. 근데 바울은 자기의 자랑거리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리라. 바울이 묵직한 어조로 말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세력을 자랑한다. 거짓 교사들은 영향력을 자랑한다. 거짓 교사들은 자신들의 명예를 자랑하고 싶어한다. 그러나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너무 대조되죠. 너무 대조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한테 침투했던 거짓 교사들은 그럴싸하게 말하면서 다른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근데 그들의 진짜 목적은 자신들의 명예, 자신들의 교세, 자신들의 자랑이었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그들과 달리 예수 그리스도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되게 충격적입니다. 다 아는 구절이지만 새삼스럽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부끄러웠습니다. 과연 나는 바울과 똑같이 얘기할 수 있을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나한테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나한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그렇게 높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을까? 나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 마음속에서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을까? 라고 물어봤을 때 예, 그렇습니다라고 확실하게 얘기할 수 없는 저를 봤을 때 되게 부끄러웠습니다. 근데 이것이 단순히 저만의 상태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합니다 할 정도로 예수 십자가의 어떤 빛을 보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가라고 했을 때 과연 많은가에 대해서 저는 그렇다라고 얘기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자신의 행위와 공로를 중요시했습니다. 근데 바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위해서 해주신 일이 더 중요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교세를 자랑하고 유대인들의 비위를 맞추며 핍박을 면하려 했지만 바울은 예수 십자가만 자랑하며 핍박을 다 견뎌내면서 살았습니다. 바울이 특별히 핍박을 다 견뎌내고 살아갔다라는 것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그 후반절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의 흔적이라는 것은 바울이 이 참 복음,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복음을 복음으로 전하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외부의 핍박이 자꾸 있었던 겁니다. 끌려가서 매맞고 돌로 침을 당하고 곤장을 맞고, 그러다 보니까 바울의 몸에는 자연스럽게 흉터가 가득했던 거죠. 매맞았던 흉터, 찢어졌던 흉터, 긁혔던 흉터, 아물었던 자국. 그게 그러니까 바울의 몸에 가득했던 겁니다. 바울은 얘기를 합니다. 나는 참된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오직 자랑하는 십자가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모진 고통 다 견뎌냈고 내 몸에는 예수 십자가로 인해서 생긴 수많은 흉터들이 있다. 내겐 예수의 흔적이 가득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면에 거짓 교사들의 몸은 아주 깨끗했을 겁니다. 매맞은 흔적 하나 없었을 겁니다. 거짓 교사들의 몸에는 흉터 하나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핍박을 받을 일이 없었거든요. 유대인들이 막 때리려고 따라오면 저 할례 받았습니다. 저도 율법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면 안 맞습니다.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막 따라오면 전 예수만 믿는 게 아니고 할례도 필요하다고 인정합니다. 안 맞습니다. 거짓 교사들의 몸은 깨끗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몸은 짐작컨대 수많은 흉터들이 가득했을 겁니다. 하도 매맞고 하도 고난을 당해서. 그래서 바울은 당당하게 얘기를 하죠. 이제 앞으로 나를 그 누구도 괴롭게 하지 말아라. 내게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별히 바울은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까 14절 후반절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그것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는 세상과 관련이 없다. 세상은 나에게 진정한 만족을 주지 못한다. 내게 진정한 만족을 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이 마지막으로 권면하기를 16절에서 이 규례를 행하는 자, 이 규례를 행한다라는 것은 바꿔 얘기하면 제대로 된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는 자라는 뜻이랑 같습니다. 제대로 된 복음, 그러니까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믿고 받는 자들은 평강과 긍휼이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갈라디아서의 논조 자체가 얘기하고 싶은 어떤 주제 자체는 뭐였냐면 당신의 행위, 뭐 율법을 잘 지켰던 착한 일을 많이 했던 간에 당신의 행위를 의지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라. 그 사람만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진다가 갈라디아서에서 말하는 중요한 핵심입니다. 너의 행위를 의지하는 순간 불안할 수밖에 없고, 너의 행위를 의지하는 순간 불확정적인 상태에 놓일 수밖에 없고, 평강은 다 사라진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라. 그러한 자들에게 평강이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얘기하는 평강과 긍휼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의 이 평강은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자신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는 자에게는 평강이 있을 것이다. 또 예수 십자가의 공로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넘치는 긍휼을 베푸실 것이라는 얘기도 합니다. 평강과 긍휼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거짓 교사들이 가르치는 거짓 복음을 따라서 예수만 필요한 게 아니고 나의 어떤 선한 행실, 나의 공로, 나의 행위가 필요하다고 말하는 자에게는 평강과 긍휼도 없을 것입니다. 17절에서 바울은 이제 더 이상 할례나 율법 준수 문제로 자신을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더 이상 할례나 율법 준수에 대해서 왈가왈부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갈라디아서 1장부터 6장에 이르기까지 할례와 율법 문제에 대한 변증을 계속했고 거짓 복음에 대한 변증을 계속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몸에는 예수의 흔적이 가득하다라는 말로 이제 일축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전체를 통해서 사실 바울이 진리를 위해서 기꺼이 투쟁하고 싸웠고 또 거짓 교사들에게 미혹된 갈라디아 교인들을 되돌리기 위해서 엄청난 애를 썼습니다. 편지의 서두에 바울은 사실 맹렬한 분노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 어리석은 갈라디아 교인들아, 어찌하여서 너희가 참된 복음을 떠났느냐? 거짓 복음을 따르는 자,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맹렬한 진노로 그 편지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편지의 마지막은 굉장히 온유한 어조로 끝나죠. 우리 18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 말은 풀어서 얘기하면 이런 것 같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거짓 복음을 버리고 예수 십자가의 복음 앞으로 돌아오길 원한다. 그리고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되찾기를 원한다. 라는 권면으로 편지를 끝냅니다. 다음 주에 갈라디아서에서 전체적으로 뭔 얘기했는지 다시 한번 얘기를 일단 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을 하겠고요. 말씀을 마치자면 저와 성도님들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차지하고 있는 자리가 얼마나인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속에 예수 십자가의 자리는 큰가? 예수 없으면 나도 없습니다라고 말할 정도로 내 안에 예수 십자가의 그 자리가 큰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가슴이 절절한가? 하나님이 내게 이 땅에서 어떤 그냥 평온한 삶을 허락하지 않아도 예수 십자가 하나면 나는 즐거워할 수 있는가? 그게 내 자랑거리가 될 수 있는가? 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한하고 썩어질 것이 혹시 내 안에 가득 차 있는 건 아닌가? 네, 진짜 원하기로는 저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나 모두 예수 십자가의 그 깊은 향기와 그 진수를 가슴 깊이 품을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이라고 하는 한 사람은 예수 십자가의 복음의 그 찬란한 영광에 압도되어서 평생 그것을 위해 살았습니다. 수많은 매와 모진 핍박을 받았음에도 십자가의 복음을 자랑하며 꿋꿋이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주님, 오늘날 이 정도로 예수 십자가를 사랑하는 사람을 찾을 수 있습니까? 이 정도로 예수 십자가를 자랑하는 사람을 찾을 수 있습니까? 이 정도로 예수 십자가만이 나의 소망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까?
만약 없다면 적어도 이 자리에는 우리라도 그러한 복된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십자가가 내게 정말 귀하다. 그것 없이 나도 없다. 그 십자가만 생각하면 나는 할 말이 없다라고 정말 그 십자가의 맛을 깊이 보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